혹시 집 한 채 가지고 계신 분이시라면 앞으로 기초연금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절반 가까이는 앞으로 기초연금을 못 받게 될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. 그동안 삼십만 원 넘게 나오던 그 돈이 뚝 끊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기초연금이 지금 어떤 변화가 논의되고 있는지, 누가 영향을 받는지 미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어려운 말 다 빼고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알기 쉽게 풀어드릴게요. 먼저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기초연금 제도부터 간단히 볼까요? 지금까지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에서 소득과 재산을 다 합쳐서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분들께 기초연금을 드렸어요. 단독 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, 부부 가구 월 삼백육십팔만 팔천 원을 기준으로 노인 가구별 월 소득인 정액이 해당 선정 기준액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. 매달 삼십만 원 넘는 돈이 통장으로 들어오죠. 이게 우리 어르신들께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는 말 안 해도 아시죠? 손주 용돈도 주고 병원비나 공과금 내는데도 꼭 필요한 돈입니다. 하지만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. 예전에는 정말 소득이 적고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주로 받았지만 요즘은 사정이 좀 나은 분들도 포함되다 보니 정작 꼭 필요한 분들께 충분히 드리기 어려워졌다는 겁니다. 케이디아이라는 국책연구기관이 이 문제를 살펴봤어요. 그리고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. 앞으로 기초연금 받을 어르신들이 더 많아질 텐데 계속 이렇게 드리면 나라 살림이 감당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제안했어요. 바로 소득이 정말 적은 분들에게 집중해서 드리자는 겁니다. 크게 보면 두 가지 방향입니다. 첫째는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걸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일 인 가구 기준으로 매달 소득이 이백만 원이라면 그보다 적은 분들만 기초연금을 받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전체 어르신 중 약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받게 됩니다. 지금보다 조금 줄어들지만 꼭 필요한 분들께는 더 집중할 수 있어요. 둘째는 이 기준을 점점 더 깐깐하게 바꾸는 방법이에요. 처음에는 소득 중간 수준 이하인 분들께 드리다가 몇 년에 걸쳐 정말 소득이 적은 오십 퍼센트 이하에게만 드리는 거예요. 이 경우엔 수급자 수가 지금의 절반 수준인 삼십칠 퍼센트까지 줄어들게 됩니다. 이건 그냥 줄이는 게 아닙니다. 줄어든 만큼 받는 금액을 올릴 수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. 지금 기준으로 기초연금은 매달 삼십사만 원 정도죠. 정부 계획으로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삼십오만 원, 이천이십칠 년엔 사십만 원까지 올릴 예정입니다. 그런데 케이디아이는 말합니다. 수급 대상을 조금 줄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한 분 사십사만 원에서 최대 오십일만 원까지도 드릴 수 있다고요. 결론적으로 정말 형편이 어려운 분이 더 많이 받게 되는 겁니다.
어르신들께서 제일 걱정하시는 게 이거죠. 혹시 내가 못 받게 되는 건 아닐까? 솔직히 말씀드리면 앞으로 소득이 조금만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특히 집 한 채만 갖고 있어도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요. 하지만 반대로 보면 정말 소득이 없는 어르신들께는 더 큰 도움이 되는 방향입니다. 나라 살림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고요. 기초연금의 대체 수단으로 주택연금을 활용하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. 과연 어떨까요? 간단히 노후에 수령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연금을 안내 드려볼게요. 바로 주택연금, 국민연금, 기초연금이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연금은 그 성격과 수급이 완전히 다른 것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주택연금은 집을 담보로 매달 연금을 받는 제도입니다. 즉, 내 집을 맡기고 돈을 받는 것입니다. 국민연금은 내가 일할 때 낸 보험료를 기반으로 나중에 돌려받는 보험 성격의 제도입니다. 즉, 내가 낸 만큼 돈을 받는 것이고요. 기초연금은 전액 국가, 재정, 즉 세금으로 지급합니다. 즉, 세금으로 지급되는 복지 정책의 일환입니다. 따라서 주택연금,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성격 자체가 다르므로 이와 같은 연금들이 기초연금의 대체가 될 수는 없는 것이죠. 케이디아이가 제안한 개편안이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. 기초연금에 대한 정책은 정부와 국회가 논의해서 바뀌게 됩니다. 중요한 건 이 변화가 단순히 줄이자가 아니라 더 필요한 분께 더 오래 더 많이 드리기 위한 조정이라는 점이라는 것을 안내드립니다. 앞으로도 변하는 정책들 어렵지 않게 설명해 드릴 테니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불안해 마시고 저와 함께 차근차근 알아가요. 오늘 이야기 조금은 도움이 되셨을까요? 주변 친구, 가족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늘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되세요.